안녕하세요. 엑스알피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엑스알피가 슬금슬금 오르고 있다 보니까 홀더분들께서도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되나 이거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좀 밑에서 매수를 하셨는데 얼마에서 또 매도를 하는 게 좋을지 이제 가장 고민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속에서 우리 홀더분들의 궁금증을 좀 확실하게 해소를 해드릴 건데, 먼저 홀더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건 다 똑같아요. 매수를 하자니 앞에서처럼 갑자기 이렇게 꺾여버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고민들이 가장 많이 계실 건데, 항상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차트를 넓게 펼쳐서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는요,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추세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라갔다가도 떨어지고 올라갔다가도 떨어지는 이런 식으로 추세 하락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요, 엑스알피가 여기 이천칠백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지금 바닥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번에 이 하락에 대한 추세선이 돌파가 나왔다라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제가 홀더분들한테 엑스알피가 당장 위로 쭉쭉쭉 이제 올라갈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는 항상 코인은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 이 가격을 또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홀더분들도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댓글에다가 상승이라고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홀더분들한테 이천구백팔 원일 때도 제가 미리 얘기는 좀 드렸었죠. 먼저 보시면 지금 이 삼천 원의 이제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은 거래량이 한 차례 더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삼천이백오십 원의 가격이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삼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실제로 지금 거래량이 아주 이쁘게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홀더분들, 보통 가격이 상승한다라는 건 이런 식으로 쭉쭉쭉 올라가지는 않아요. 어떻게 올라가냐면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이게 네 시간 봉으로 가서 보시면 좀 더 잘 보이는데 어때요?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가는 그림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은 상승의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 돌파하는 그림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삼천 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 거래량이 실렸던 것처럼 이제 엑스알피는 삼천이백오십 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 또 한 번의 거래량이 발생을 할 거다라는 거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유는 뭐냐면 앞쪽에 거래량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매물이라는 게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매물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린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홀더분들, 또 우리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은 또 비싸게 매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이런 게 싫어가지고 한 시간 봉으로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잠깐 힌트를 드렸어요. 항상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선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고 했잖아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홀더분들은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 미리 물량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건은 상승 추세일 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매물대 근처에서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습을 기다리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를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삼천백십칠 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거래량이 급감하는 구간에서 물량을 잡으셔야지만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이 나올 때 우리가 최대한 수익을 끌어낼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참고로 영상 날짜는요, 제가 일월 오일 날 오늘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었고요. 실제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떻습니까? 정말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감소할 때 물량을 잡으셔야지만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우리가 비싸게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제가 엑스알피에 대한 목표가까지도 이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지금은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방법은 간단해요. 홀더분들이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엑스알피 구독자분들한테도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실시간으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릴 건데, 지금은 먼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엑스알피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이제 올라가다 보면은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살짝 눌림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래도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러한 방식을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급등하는 코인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버추얼 프로토콜을 천이백사십구 원일 때 우리 홀더분들하고 어떻게 공략을 했었냐면, 대략적으로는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삼백 원 사이가 거래량이 앞쪽에서 터지다 보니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항상 코인은 매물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해줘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언급을 해드렸고요. 영상 날짜 보시면 일월 사일 딱 어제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미리 보셨다라고 하시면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온 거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급등의 수익이 나왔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매수가 매도가 지정해가지고 바로바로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엑스알피에 대한 목표가까지도 설명을 드릴 건데, 저는 엑스알피가 삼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이하가 다 매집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뒤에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면서 이런 식으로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분명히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대략적으로 그리는 목표가도 최소 만 원 이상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목표가까지 우리가 제대로 공략하기 위해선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 물량을 모아 가셔야지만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을 시원시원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엑스알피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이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잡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